오늘 하세나 본문은 신명기 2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누구에게 살해되었는지 알 수 없는 사람의 주검이 들에서 발견될 때에는 장로들과 재판관들이 현장에 나가서 그 주검 주위에 있는 성읍들에 이르는 거리를 재십시오. 그 주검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이 있을 터이니 그 성읍의 장로들은 아직 멍에를 메고 일한 적이 없는 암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와서 물이 늘 흐르는 골짜기, 밟지도 심지도 않은 골짜기로 그 암송아지를 끌고 내려가 물가에서 암송아지의 목을 꺾어서 죽이십시오. 그때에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곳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직책을 맡은 사람으로서 모든 소송과 분쟁을 판결할 것입니다. 이때에 피살자의 주검이 발견된 곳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은 물가에서 목이 꺾인 암송아지 위에 냇물로 손을 씻고 아래와 같이 증언하십시오. 우리는 이 사람을 죽이지 않았고 이 사람이 살해되는 현장을 목격하지도 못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속량하여 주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에게 무죄한 사람을 죽인 살인죄를 지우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그들은 살인의 책임을 벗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당신들은 당신들에게 지워진 살인의 책임을 벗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은 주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입니다. 당신들이 적군과 싸울 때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적군을 당신들의 손에 넘겨주셔서 당신들이 그들을 사로잡았을 때 그 포로들 가운데서 마음에 드는 아리따운 여자가 있으면 그를 아내로 삼아도 됩니다. 그 여자를 아내로 삼을 남자는 그 여자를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고 잡혀올 때에 입었던 포로의 옷을 벗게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집안에 있으면서 자기의 부모를 생각하면서 애곡하게 하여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라야 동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부부가 됩니다. 그 뒤에 그 여자가 더 이상 남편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여자의 마음대로 가게 하여야 하며 돈을 받고 팔아서는 안 됩니다. 남편이 그 여자를 욕보였으므로 종으로 팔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하세나에서는 이스라엘 공동체 생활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슬픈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이 세상에서는 다양한 비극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통스러운 상황이 이스라엘의 어떤 성읍에든 일어난다라면 백성들이 올바르게 처리하는 방법을 알기 원하십니다. 먼저 범인을 알 수 없는 살인사건과 관련된 부분을 살펴볼 것인데요. 이러한 사건은 어느 사회에서나 처리하기 쉽지 않은 것입니다. 피해를 당한 가족의 입장에서는 정당한 처리를 기대하게 됩니다. 또한 실제로 정당하게 처리되어야 사회도 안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비극은 하나님이 주신 땅에 정착하여 살아갈 때에 누구에게 살해되었는지 알 수 없는 사람의 주검이 발견되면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 때 장로들과 재판관들이 현장에 나가게 되는데요. 단지 살인죄를 저지른 범죄자가 잡히지 않아서가 아니라 땅 자체가 인간의 피 흘림으로 심각하게 더럽혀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근의 성읍이 사람들의 정결의식에 대해 전적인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래서 인접한 성읍의 장로들은 자기 성읍에서 그 주검이 발견된 지점까지 정확하게 거리를 재야 했습니다. 피살자의 가족은 지역 공동체, 즉 성읍의 일원이었기에 공동체 전체가 이 문제에 대한 책임을 느꼈고, 그러니 공동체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피살자는 누군가의 아버지요 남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살인자의 마음에서 시작된 죄악은 공동체 전체를 어렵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한 성읍이 살인죄를 속할 책임을 받아들였지만 그 범죄는 더 나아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엄밀하게 보면 아직 붙잡히지 않은 살인자는 알려지지 않는 한 명이지만 그 죄책은 한 사람에게 국한되지 않고 공동체 전체가 책임감을 느끼는 것이죠. 범인은 분명 자신이 저지른 살인죄에 대한 책임이 있지만 그 사람만 범죄에 대한 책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살인자는 한 가족 안에서 그리고 그의 복지와 교육 등에 있어서 어느 정도 책임 있는 공동체 안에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 살인자가 살인을 할 수밖에 없게 된 이유를 그 한 개인에게만 돌리지 않고 여러 측면에서 공동체의 책임으로 받아들인 것이죠. 사회 시스템의 문제도 분명 있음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비록 범인을 알 수 없다라고 해도 속죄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서 보는 것처럼 아직 멍에를 메고 일한 적이 없는 암송아지를 희생제물로 드려서 대속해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성읍의 장로들은 백성의 대표 자격으로 희생제사를 드린 장소에서 손을 씻었습니다. 법적인 의미에서 그들은 그 범죄에 대해 개인적인 책임이 없으며 성읍의 어느 누구도 책임이 없음을 공적으로 증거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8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탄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9절에는 이렇게 함으로 살인의 책임을 벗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대속하고 죄를 고백하고 나면 즉시 정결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여 이스라엘은 자신들 가운데 있는 죄책을 제하였습니다. 죄는 한 사람에게서 시작하여 다른 사람에게로 빠르게 퍼지는 전염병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가운데 있는 악을 제하는 것은 신명기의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하세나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습니다. 세상은 어떤지, 특히 한 개인의 죄가 공동체 전체를 어렵게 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특히나 비록 내가 저지른 죄악이 아니더라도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할까요?
오늘의 하시조는 분리수거 실천하기입니다. 환경부에서 제시하는 분리배출 방법을 숙지하신 후에 제대로 된 분리수거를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하시죠. 함께 하시죠.